안녕하세요, 빅슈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가리가 크시네요.
오늘도 뚝배기 크시고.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어, 저희가 좀 일찍 찾아온 이유는 어, 바로 공지 읽어주는 남자 공익남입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오늘은 선제 공격을 하셨네요.
맞습니다. 네네네. 당할 수만 없어서.
자, 일단은 이제 설 명절이 곧 시작을 합니다.
그쵸. 다음 주에 시작하죠.
예, 다음 주 벌써 시작인데요. 다음 주 삼십 일까지 일단 여러분들 빨간 날이기 때문에 아마 삼십 일에 공, 점검이 없을 거예요.
점검이 없겠죠? 음.
예, 원래 얘네가 이제 이때는 점검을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리 아마 다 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이번 버닝이 좀 무서운 게 뭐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날짜 잘 보셔야 됩니다.
날짜가.
날짜 잘 보셔야 됩니다.
어이구야.
자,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이월 이일 구 일간 피씨방 또띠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야, 이거 내가 알기로 구 일 동안 이벤트 하는 거는 거의 나는 지금 본 적이 없었는데.
어이구야. 처음 아니야? 어. 처음인 것 같은데?
어, 구 일 동안 이벤트를 해요. 아마 이거 풀참 하시면 소과금 하시는 분들, 무과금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조금
요거는 좀 있을 것 같아요.
후증투님 구독 사 개월 감사합니다.
좋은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예, 개인적으로.
심지어 이번은 피씨방 도트 이벤트가 써있네요.
이게 아마 피씨방 버닝도 있을 텐데 집 버닝도 있을 것 같아. 내 말로, 내 생각에는.
있긴 하겠죠. 그죠? 무조건 있긴 하죠. 그죠?
예. 자, 그리고 저 밑에 보겠습니다.
강화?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이월 이일 구 일간 강화 이벤트가 진행된다.
강화? 와, 강화데이를 일, 구 일 동안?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음,
엄청 기네.
감히 제가 예측을 해보자면
네.
저게 구 일 동안 하는 이유는 지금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저걸 왜 구 일 동안 하느냐.
네.
어, 우리 아지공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오화가 아니라.
강, 강화데이.
자, 많은 분들이 예상할 겁니다. 회스데이. 뭐 당연하죠.
아, 이거는 뭐.
강화 뭐 붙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어, 붙는 사람 생각보다 적고 거의 터지는 사람이
아, 뭐. 적어요. 터지는 사람 많죠. 대다수예요.
많다. 자, 이 번.
그렇죠.
재료값이 어, 오르겠죠.
올라가, 올라가겠죠? 그렇죠.
예, 근데 많이는 안 올라. 옛날처럼 재료값이 많이 안 오르는데 어느 정도 올라. 이게 왜, 왜 이걸 재료값을 얘기를 하냐면, 자, 목요일에 빠친코 출시.
네. 네, 맞아요.
여기서 에이펙에서 나오는 애들이 보통 재료예요.
그치.
예, A팩에서 나온 애들이. 그리고 뭐 B, 아, 저 S팩, 에스에스팩에서 나온 애들은 조금 더 고강에 들어가는 재료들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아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제 지금 현질을 해서 깐 분들도 있지만 지금 기본적으로 그 충전 혜택 이벤트를 통해서 본인의 그 캐시를 모아놨던 사람이 많을 거거든.
맞아요. 그렇지.
그 카드들을 가지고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아마 빠친코를 하실 거란 말이야. 그때 되면 A팩에서 S팩까지 아마 물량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이적장이 쌓이면은 귀속밖에 안 되잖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강화데이 구 일을 통해서 그 재료들을 싹 없앨 것으로 보입니다.
강화데이래요. 없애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구 일 동안은 아마 생각보다 초반에는 뭐 이제 빠친코 나오는 첫날에는 귀속이 많을 수 있지만 그 다음부터는 어차피 서서히 없어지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와, 저 길게 하긴 한다. 구 일간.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은 따로 없는데요. 아마도 어 이 번과 삼 번 내에서 이 버닝 이벤트에 아마도 쿠폰이 분명히 스쿠는 들어갈 것 같고, 예, 스쿠가 아마 없진 않을 거야.
목요일날에 뭐 나올 수도 있죠? 아, 포함, 그쵸, 그쵸. 포함되어 있겠죠.
이렇게 했는데.
아이, 무조건이죠, 이거는.
그리고 제 예상은 이번 빠친코에서 삼십 퍼센트짜리 쿠폰을 많이 풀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스코 삼십 퍼센트짜리?
예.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빠친코 나왔을 때 그 밑에 보면은 이제 항상 몇 개, 한 세 개 정도로 제한을 뒀는데 이번에는 아마 왠지 느낌에 쿠폰을 무제한으로 나오는 상황도 있었거든, 옛날에.
맞아요. 더. 아, 아, 그냥 계속 교환할 수 있게. 아, 맞아요. 원래 무제한도 있긴 했었어요.
어, 빠친코 때 아마 있을 것 같아. 근데 사십 퍼센트짜리가 구매, 그러니까 제한이 걸리겠지.
사십 퍼센트는 많이 안 줘, 얘네가 생각보다.
지금 쿠폰이 아마 웬만한 분들이 카드팩을 까고 다 팔고 이런 시기가 되게 이적시장이 활-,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쿠폰들을 아마 웬만하면 다 썼을 거야.
맞아요. 그치.
웬만하면. 예. 그래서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좀 싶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와, 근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 되면서 이벤트가 구 일짜리가 나오는 거는 좀 달라지긴 했어, 이게 지금 상황이.
네. 구 일, 구 일이 풀일까요? 아니면 이거 나눠서 하는 이벤트일까 궁금하다. 하루하루까 아니면은 구 일 동안 며칠을 채우는 걸까?
아, 어, 근데 이것도 맞네. 이것도 좀 중요한 포인트 될 수 있겠다, 여러분들.
예. 이건 보긴 해야 돼요, 목요일날에.
이게, 어, 이제 구 일을 풀참했을 때 나오는 기준이 이제 있을 거 아니야.
맞아요.
이게 아마 제 믹슈 말대로 어떤 특정 시간을 주고 구 일 동안 나눠서 모든 이벤트 참여하세요 라고 이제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하네.
음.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오늘 하루 뭐 백팔십 분 참여, 그 다음에 두 번째 날도 백팔십 분, 세 번째 날 백팔십 분 이렇게 하지 않고 상인이 말대로 어떤 특정 시간을 주고 구 일 동안 참여하세요가 될 수도 있긴 하겠다.
그치, 그치, 그치. 음.
예.
근데 하루마다 백팔십 분 하면 진짜 <laughs> 이거는 내가 볼 때 점유율을 도대체 몇 퍼까지 올려요?
어, 근데 구 일 동안. <laughs> 그러니까.
내가 오 위까지 봤거든. 오 위?
그치. 일 등은 못 찍어, 이렇게 해도.
우리가 푸챔스를 했을 때가 그때 오 위여가지고 내가 그때 그 엠씨 보면서 얘기를 했거든.
맞아요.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지금 오 위다. 좀 해야 된다.
예.
근데 지금은 좀 올라가긴 했어요. 지금은 또띠 출시하고 어, 사람들이 좀 많이 하긴 하거든.
아, 또띠가 좀 한몫하긴 했어.
그래서 올라갔는데 저거 만약에 구 위를 백팔십 분으로 하루마다 계속 하라고 하면은 이 새끼들 일 위 먹으려고 하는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이거는 일자 한번 찍겠다는 거지, 이거는.
근데 롯을 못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구 위를 나눠도.
아, 롤은, 아, 그래도 그치.
예.
예.
그래서 이건 아마 자세한 이야기는 추후 공지 페이지에서 확인하는 건 아마 목요일날 점검 끝나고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그쵸? 맞아요.
예. 그리고 아마 이게 피씨방만 버닝이 있는 게 아니라 집 버닝도 있을 거야. 근데 대신 혜택이 별로 안 좋을 거예요.
아이.
원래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이제 집 버닝보다 피씨방 버닝이 좀 더 좋은 거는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가는 게 또 나을 수도 있다.
그치, 그치, 그치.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빡세긴 하다.
아, 이러면은 아,
아, 목요일부터가 이제 좀 궁금하긴 하다.
그 다음에 플레이 뭐 이벤트랑 그 다음에 빙고 이벤트까지.
그거는 새로 생기는 거네. 이벤트가 하나 더 추가되네.
빙고 복주머니 요것도 새로 나오는 거 보면은 이거랑 두 개 해가지고 또 아, 지금 딱 사람들이 어찌됐건 간에 그래도 복귀하시는 분들 꽤 있고, 왜냐면 점유율 자체도 올라간 거 보면 복귀하는 분들까지 생각을 하면은 어찌됐건 지금 복귀 타이밍이 제일 맞긴 해.
예. 네. 아, 그쵸, 그쵸. 음. 그쵸, 그쵸. 왜냐면 이벤트도 어쨌든 길고, 그 다음에 지금 하는 이벤트들도 많고.
하는 이벤트 많고 지금 새로 나오는 설날 이벤트도 많고 선수 가격 폭락했고.
응. 그치, 그치. 아, 아, 폭락하게, 폭락 진짜 폭락.
맞잖아. 이게 지금 삼박자가 아다리가 딱 맞아.
그치. 신규 유- 유입이 들어오기에는.
어, 지금 좋은 능력치 애들이 가격 다 싸져가지고 지금 복귀해서 사서 가는 그게 지금 제일 맞긴 해요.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아마 좀 이렇게 공격적으로 어, 하지 않나 좀 생각이 들고요. 어, 이 부분 참고하셔서 구 일 동안 또 어떤 이벤트가 나오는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아마 저날은 저게
그렇습니다. 우리는 금요일부터 시작이죠?
음, 만약에 구 일 동안 하루마다 백팔십 분 해야 되면 나도 매일 피씨방을 가야 된다는 얘긴데 조금 빡세긴 한데.
아니, 나눠서 할 거야. 보니까 이거 나눠서 하는 거 같아.